친구는 친구일 때가 가장 아름답지. 난 내 싫어 사랑하지 않을래.
네, 안녕하세요. 저희는 거누의 좌절된 희망들입니다. 매일 열심히 일하시는 여러분들과 마찬가지로 저희 뮤지션들도 음악 한 곡을 만들기 위해 정말 많은 노력을 기울이는데요.
예. 그럼.
그런데 이렇게 열심히 노력해서 만든 음악의 가격을 정부가 마음대로 정하고 있다는 거 믿어지시나요? 터무니없이 낮은 수준으로 우리가 만든 음악의 가격을 정하고 있는 정부에게 페어뮤직코리아 캠페인과 함께 호소합니다. 저희 거누의 좌절된 희망들은 페어뮤직코리아와 함께 하겠습니다.
페어뮤직코리아
파이팅!
돈 없으면 머리를 써야 해. 이 물건이 싸고 좋은지.